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뉴스 이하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진해 웅동에 추진 중인 글로벌 테마파크 조성과 관련해 중국의 국영회사인 국오그룹 천지엔민 투자위원회장 등 일행이 경남을 방문합니다. 국오그룹 방문단은 진해 글로벌 테마파크 사업지 방문과 도지사 면담, 사업 관계자 면담 등의 일정을 소화하고 오는 십오일 중국으로 출국할 예정입니다. 먼저 국오그룹은 글로벌 테마파크 조성 예정지 등 인근 지역 현장 방문 실사를 통해 시장 가능성을 조사하고 파트너로 일할 국내 개발업자들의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또한 시월 십사일 홍준표 도지사 및 도투자유치단 관계자와의 면담을 가진 자리에서 홍준표 도지사에게 투자 의향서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투자 의향서에는 글로벌 테마파크 투자의 구체적인 추진 방향 등 세부적인 투자 내용까지 담겨져 있는 것으로 알려져 국오그룹의 관심이 큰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날 홍준표 도지사는 상해 등 중국 동부 지역에서 국제공항, 크루즈 등을 이용한다면 중국 내 어느 지역보다 경남이 더 접근성이 뛰어나다며 시장성이 충분한 만큼 최적의 환경에서 투자할 수 있도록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경상남도는 지난 팔월 서울에서 미국의 폭스사와 호주의 빌리지로드쇼사와 삼 자 간 엠오유를 체결하고 지난 구월에는 블레이크필드사 알레산드로 회장이 진해 글로벌 테마파크 사업만을 위해 방문하는 등 경상남도의 글로벌 테마파크 조성에 대한 외국 기업의 관심이 늘고 있어 테마파크 조성이 순조로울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경상남도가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청을 일하는 조직으로 만들기 위해 지난 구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특정 감사를 실시하고 구조조정에 나섭니다. 이번 경상남도의 경제자유구역청 감사는 십여 년 만에 이루어졌으며 감사 결과에 따라 내년 일월까지 유사 중복부서와 비효율적인 직제 직위를 통폐합하고 현재 백삼십삼 명에서 절반이 넘는 칠십일 명을 줄여 예순두 명이 근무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또한 경상남도는 향후 부산시와 공동 또는 단독 감사를 이 년 주기로 하고 청장이 도의회에 출석하도록 조합 규약과 조례를 개정해 시도에서 포괄적인 감사권을 행사할 예정이라고 밝히며 또 매월 직급별로 팔십팔만 원에서 백이십팔만 원이 지급되고 있는 파견수당을 전액 삭감하는 등 제도 개선도 실시할 예정입니다. 경상남도가 농림축산식품부 일반 농산어촌 개발사업에서 이천십오 년도 신규 사업평가 결과 전국 최다인 국비 팔백칠십육억 원을 확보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이번에 경상남도는 중심지 활성화 사업 열한 개 지구와 마을 권역 단위 종합정비사업 열다섯 개 지구를 비롯해 총 예순여덟 개 지구를 내년도 신규 사업으로 확정했습니다. 한편 경상남도는 한국농어촌공사 지역개발 전문가들과 함께 신규 지구 컨설팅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지자체 및 지역 주민의 사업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 이천십육 년 신규 지구 선정에서도 전국 최고 수준을 달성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나갈 계획입니다. 경상남도가 경남 방문객에게 친화적인 경남 관광 분위기 조성과 좋은 첫인상을 주기 위해 이십 일부터 휴지통 없는 관광지 화장실을 도청부터 시범 실시합니다. 이는 경상남도가 현장 중심의 관광 마케팅 활동을 펼치던 중 남해 미국마을 정대화 씨와 국내외 관광객 유치 활성화에 대한 의견을 교환하다 관광지 공중화장실의 뚜껑 없는 휴지통은 국가 이미지를 실추시킴은 물론 다시 찾고 싶은 마음을 사라지게 한다는 의견을 듣고 혁신 과제로 추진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관광지의 휴지통 없는 공중화장실 운영은 그동안 습관화되고 잘못 인식하고 있는 화장실 휴지통 문화 혁신을 통해 국내외 관광객에게 보다 쾌적한 화장실 문화를 제공해 재방문을 유도하기 위한 것으로 전국적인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용접 절단 전문 전시회로 자리 잡은 이천십사 한국국제용접 및 절단 기술전이 시월 십사일부터 시월 십칠일까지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됩니다. 경상남도가 국제안전도시 공인 및 생활안전지도 서비스 담당 공무원의 역량 강화를 위해 지역안전공동체 육성 관계자 업무 연찬회를 지난 칠일 도청 신관회의실에서 개최했습니다. 경상남도 소방본부가 병원 전단계 구급지도 의사 운영, 구급기술과 구급활동 품질 향상을 위한 이천십사 년도 경상남도 구급지도협의회를 지난 팔 일 도청 소방작전지휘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제육십사 회 개천예술제에서 진주 대곡초등학교 사 에이치회가 국악부 전국학생 국악경연대회 최우수상과 무용부 개천무용경연대회 초등부문 우수상, 가장행렬 경연대회 우수상 등 세 개 부문에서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경상남도와 중부권 여섯 개 시군인 창원, 통영, 거제, 의령, 함안, 창녕이 공동 개최하는 이천십사 경상남도 중부권 채용박람회가 개최됩니다. 도내 구인 구직자 여러분의 많은 방문 바랍니다.
에프티에이에 대한 의의와 전망, 제도적 지원 방안에 대한 이해를 돕고 지역의 에프티에이 대응 및 활용에 대하여 전문가분들과 의견을 공유하기 위한 에프티에이 비즈니스 포럼이 개최됩니다. 관심 있는 기업 및 관련 단체와 지자체 공무원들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한국전기연구원 창업보육센터에서 센터 입주기업을 모집합니다. 입주를 희망하는 우수한 예비창업자 및 기창업자의 많은 접수 바랍니다. 경상남도에서 도민과 함께 만드는 도정을 구현하기 위한 여민동락 온라인 패널을 모집합니다. 경상남도에서 진행하는 설문조사에 참여를 희망하는 도민 여러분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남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